냥코대전쟁인데 어제 한가위여서 그 추석으로 레어 티켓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하는데 서바이벌 특별, 아, 이것도 주고 많이 주는데 오! 그 다음엔 이거. 여기서는 가리비랑 정어리랑 오징어 다 나오는데 제발 여기서 신규 캐릭터 나오자. 아, speed up 좋아요. 아, 바로 한정 캐릭터를 얻어버렸다. 오래된 알 6이네. 206. 와, 또 알이 생겼다. 붉은 알이네. 아, 가리비 필요 없을 것 같아. 냥코 도감에 보면 EX가 있죠. 와, 알이 또 생겼다. 이제 그만, 알 그만 해줘. 그리고 보시면 이게 거의 다 한 거 보시죠? 이제 45개 모았거든요. 제가 가장 싫었던 걸 보여드릴게요. 내가 가장 싫었던 맵 어디지? 아, 이거 너무 싫었어. 우랄랄에 보시면 EX밖에 안 되는데 거의 10분 동안 얘를 잡으려고, 와, 장난 아니었어. 와, 진짜 이거보다 더 어렸어. 우랄랄 깨려고 흔적들이다. 1트에 과연 깰 수 있을지. 무려 그리고 10분 안에 깨야 돼. 거기 절반 통솔력이니까 제발. 와, 파이널 그가 기랜드신? 파이널 기가 그랜드신인가? 와, 약간 요염하기도 하고, 노출증 있는 신 잡아보겠습니다. 일단 시간 끌어. 옥마로 시간 끕시다. 근데 우리 음료 카트가 시간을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죽여버려. 와, 하지만 해롱마는 안 맞은 모습. 이렇게 안 맞아야 돼. 오케이. 아, 여기부터 밀린다고? 좀 그런데. 와, 이번에도 안 맞은 모습.
아, 나 제키팽이 개인적으로 너무 싫어. 하지만 우리에게는 배리어 깨가지고 역으로 버텨, 버텨. 버티란 말이야. 아, 파동까지 쓰네. 근데 파동으로 더 센 공격은 맞지 않았다. 미니 사이클론까지 나와? 일단 첫 판은 망한 것 같긴 한데, 하지만 아직 기회가 있다. 우리 미타마는 신에 잘 버티기 때문에 우리 미타마로 좀 버텨봅시다. 아, 파동 있을 때 보내가지고 자고요. 제키팽까지 잡으면서 음료 카트 보내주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공격 넉백이 되고요. 공격까지 한번 막아주고 또 이제 됐습니다. 딱 멈췄는데, 아, 이게 안 되네. 아, 근데 음료 카트 고양이가 너무 좋습니다. 멈추기가 있어가지고. 발키리도 좋긴 한데 너무 100%가 아니어서 이번 판은 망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뭐가 있다? 바로 무료 부활이 있다. 이래서 죽은 겁니다. 자, 그냥 1트 만에 끝내겠다는 마인드로 쟤네 두 명이 겹친 거야? 데미지 겁나 약하죠. 내가 보물을 45개나 모았다고. 쟤네 몇 마리야? 하지만 우리에겐 슬로우 캐릭터 미타마가 있지. 아, 미타마 너무 좋아. 지금 신은 오고 있는 중. 신 오기 전에 잘해야 돼. 이상한 게 나올 수 있어. 아, 나왔네. 벌써. 우리 팀 절반이 거의 죽을 것 같아. 안 돼. 아, 저것도 못 잡냐고. 얘들아. 저것도 못 잡으면 안 되지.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몰라, 저거 라인 파괴해서 안 돼. 아, 이거 그래, 잡아야지. 이렇게 말고 하려는데 잡았네. 아, 가버렸어. 정말 보여줘. 그렇지, 정말 때려. 정말 제발 안 때려. 괜찮아, 괜찮아. 나 많이 때렸어. 다른 애들은 안 돼. 신이 발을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너무 세, 쟤.
이제 본격적인 준비를 하자. 이제 죽여야 되거든요. 신이 오면 끝내버리자. 끝내라는 마인드로 끝내야 돼. 멈추기 걸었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난 안 괜찮아. 빨리 돈이 모여야 되는데. 근데 이 타임이 왜 안 오냐? 저 적들. 오, 난 기다려준 거야? 너무 착한데? 됐죠? 이제 가도 됩니다. 지금 보내야 돼. 다 보냅시다. 다 보내, 다. 아, 한 번 밀었어. 나야, 나. 그래, 한 번 밀었어. 그래, 한 번 밀었다, 밀었다. 우리 공업된 해롱마가 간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네 대까지. 지금 얘 체력이 120만 까였어. 자, 우리 신 체력 120만 까였으니까 더 때려볼까? 때리죠. 때리면 바로 이제 생각까지 생각했다. 아, 한 대 또 밀었고. 밀치기 좋았어. 와, 얘는 근데 언제 내가 이렇게 오래 했다고? 미안합니다. 그러면 해롱마 먼저 뽑아주고, 얘도 뽑아주고, 밀치기 해주고. 그래, 밀어. 밀어. 아, 한 대 또 밀었죠. 계속 갈겨버리는 거야. 그렇지, 많이 갈겼다. 아, 많이 갈겼다.
아, 저 강시 이거. 하지만 우리에게는 또 해롱마가 있다. 여기서 또 살면 돼, 또. 자, 한 대, 두 대, 세 대. 자, 한 번 공격 막았어. 하지만 실패했네.
지금 이게 썸네일이거든요. 됐다. 언제 오시지? 아니 진짜 이게 끝이야, 잠복이? 아, 좀 실망인데.
저기 신아, 너무 실망이야. 이게 끝이니? 고방이? 아, 이렇게 밀칠 수가 있구나. 오, 안 맞았어. 또 해롱마 안 맞았어. 아, 그래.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진짜 언제 죽냐? 아, 언제 죽어?
자, 이제 드디어 깰 수 있을 것 같아. 안 돼요. 귀찮은데. 아, 또 해롱마가 공격했어요.
그러면 또 때릴 수가 있겠죠? 또 때려가지고 계속 잡아. 그렇지. 한 대 더. 또 가, 또. 자, 이제 얘도 가고, 얘도 가고, 다 가, 다. 다 가. 이러면 이제 우리 깰림만 남았다. <laughs> 공업이 안 돼. 하지만 우리 해롱마는 또 가고 또 가니까 결국엔 해롱마로 잡을 수 있을 거야. 아, 타이밍 좋았다. 저 이제 마지막 발악. 이제 죽을 것 같거든요. 죽을 것 같은데 멈추기 일단 걸었고. 자, 갑니다. 아, 해롱마 공격 헛발됐지만 드디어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니네. 우리 캉캉이 잡나? 캉캉아, 제발 여기서 잡아줘. 이제 진짜 찐막, 찐찐찐찐 찐막으로 다 뽑아보자. 다 뽑아가지고 이제 깨야지. 자, 깰 것만 남았다. 깨야지.
아, 안 돼. <laughs> 이제 마지막일 것 같거든요. 한 번만 밀면 깰 수 있어. 깨는 장면 보고 싶어. 지금이니? 아, 지금 맞았습니다. 어? 이러면 해롱마가 깰 수도 있겠는데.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그러면 우리 신이 죽을 일밖에 안 남았는데 벌써 해롱마 공업으로도 360대나 깎았는데 언제 죽냐? 하지만 우리 유모차 가자. 우리 해롱마랑 강무 끝탄을 내자. 먼저, 아, 강무! 강무 그는 신이야. 막타충. 드디어 강무가 깼구만. 하지만 그때 한 마리 귀여우는 고릴라.
하지만 고릴라는 상대로 되지 않았다고 한다. 라고 했는데 안 죽네. 어우, 드디어 깼다. 비록 한 몇 분 동안 하긴 했지만 그래도 깼잖아. 그래도 깼어. 마지막에 고릴라가 성을 지키려 하는데 너도 못 이겼어. 에휴, 한숨이 나온다. 마지막에 깼죠.
아, 마지막 한 대. 툭. 아, 그러면 이제 빅뱅을 깼습니다. 그리고 배속. 이렇게 하여 우주는 냥코군단에 의하여 완전히 제압되었다. 냥코군단에 의한 우주 통치가 지금 시작된다라고 말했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자, 그러면 뭐가 바뀌었을지. 아, 역시 이거지. 플래티넘 티켓. 아, 그리고 초인고양이. 그리고 기본 캐릭터 교환 MP 2개. 냥코 저장고에 보존 가능한 캐릭터 128개 가 되니까 제가 너무 행복해지네요. 비록 보물은 다 못 모았지만 플래티넘은 받았잖아. 와, 플래티넘. 그리고 150 통조림까지 받아주고. 자, 지금 뽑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나올 수도 있어, 좋은 게. 아, 제발. 여기서 나와야 돼. 제발.
아, 머신 고양이. 아니, 근데 또 이거야? 아, 잠깐만. 근데 나온 게 또 다이너마이트 군단이야? 다이너마이트 군단이 몇 개야, 지금? 다이너마이트 군단이 1, 2, 3, 4, 5, 6, 7. 아니, 다이너마이트 군단이 8개인데? 사토루랑 다른 거 빼면 거의 다 모았다. 어쨌든 대강란 캐릭터 <laughs> 우주편 3장을 깨보았는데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가 나왔다지 않나? 그리고 초인고양이를 여기서 뽑을 수 있다는데 지금 바로 뽑아. 아니네. 아, 어쨌든 드디어 깼어. 아, 힘들었다. 그러면 끝.